방탄소년단 지민의 솔로곡 세렌디피티의 안무를 만든 세계적인 안무가 브라이언 푸스포스는 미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네티즌들과 소통을 하며 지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지민의 춤은 완벽했고 지민은 자신의 최애라며 지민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드러내었습니다. 푸스포스는 지민이 자신이 만든 안무를 커버한 것을 보고 지민의 재능을 알아보았고 지민의 안무를 만들어주기 전부터 지민의 팬이었다며 즐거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푸스포스는 자신의 개인 에스엔에스에 지민의 솔로곡 안무를 맡은 것에 대하여 자신의 커리어의 하이라이트라며 지민의 실력에 감탄하였습니다. 푸스포스는 지민을 위해서 안무를 짤 때 이렇게 생각했죠. 그냥 내가 출 안무를 짜는 것처럼 하자 하고요. 지민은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고 심지어 아마 저보다 잘할 거예요. 지민은 완벽했어요. 라며 지민을 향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푸스포스가 지민과 함께 작업한 세렌디피티의 안무는 고난도 삼백육십 도 회전과 같은 우아하고 아름다운 안무로 놀랍게도 초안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말을 전했는데요. 고난도 안무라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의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며 다양한 댄스 커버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지민의 춤에 푸스포스는 He killed it 이라는 강한 반응을 사용하며 지민의 춤 실력에 대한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푸스포스는 어셔, 저스틴 팀버레이크, 그리고 방탄소년단은 특히 제가 더 열심히 하고 제 안무를 더 발전시키게 하는데 영감을 주었습니다. 라며 세계적인 댄서들과 방탄소년단을 나란히 언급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방탄소년단의 신곡 버터를 함께 작업한 안무팀에서도 지민의 실력을 크게 칭찬하며 지민은 전세계적으로 춤 실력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한류 매체에서는 지민은 항상 댄서로서의 실력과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었다. 그는 한계를 뛰어넘어 안무가, 전문가, 팬들도 인정하는 뛰어난 퍼포먼스를 제공하는 과제에 도전할 수 있다며 지민을 평가하였는데요. 이에 따라 지민은 춤의 신이자 무대 제왕으로 칭송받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